당뇨병 환자 3명 중 1명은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 환자이며 이 중 43.1%가 당뇨병성 신경병증성 통증입니다. 당뇨병 합병증은 혈당이 너무 높거나 낮아 발생하는 급성 합병증과 오랜 시간에 걸쳐 서서히 나타나는 만성 합병증으로 구분되며 두 합병증 모두 혈당 조절의 문제로 발생됩니다. 당뇨병 환자는 혈당 조절뿐 아니라 현재 어떠한 만성 합병증이 있는지 스스로 정확히 파악해야 하며 꾸준한 추적 관찰이 중요합니다. 만성 당뇨병 합병증은 대혈관 합병증, 미세혈관 합병증, 족부병변으로 구분할 수 있으며 당뇨병성 신경병증은 미세혈관 합병증에 해당됩니다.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은 가장 흔한 당뇨병 합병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연구에 따라 다양한 유병률을 보이지만 2012년에 진행된 한국인 대상 다기관 연구에 따르면 전체 당뇨병 환자 중 약 14.4%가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성 통증에 해당되었습니다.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성 통증의 증상은 환자에 따라 다양하게 발생합니다. 무증상에서부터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로 극심한 통증을 호소하기도 하고 족부의 궤양을 초래하는 경우까지 다양합니다. 가장 흔한 증상 부위는 팔과 다리의 통증이며 특히 밤에 통증이 더 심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신경병증성 통증은 수면, 우울증, 불안 및 식욕 저하와 같은 다양하고 심각한 증상을 유발하여 당뇨병 환자의 삶의 질을 크게 저하시키게 되므로 조기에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성 통증 치료의 주요 목표는 통증 및 증상을 완화하여 환자의 삶의 질을 개선하고 신경의 퇴행과 위축을 막아 심각한 합병증을 예방하는 것입니다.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성 통증을 효과적으로 치료하기 위해서는 혈당 관리, 병인론적 치료와 함께 증상 조절 치료도 이루어져야 합니다. 당뇨병 합병증 중 하나인 당뇨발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당뇨발이란 당뇨병과 관련되어 발에 발생하는 다양한 병적 상태를 모두 포함하는 광범위한 의미의 진단입니다. 미국 당뇨협회에 따르면 당뇨병 환자의 20%가 발의 문제로 입원을 하게 되고 비외상성 다리 절단의 약 50에서 70%가 당뇨로 인한 발 문제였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당뇨발 관리가 중요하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궤양과 상처가 생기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입니다.
철저한 혈당 조절, 금연, 종아리 근육과 발목, 발가락 관절 스트레칭을 생활화하고 너무 조이지 않는 신발을 신으며 자주 발 상태를 관찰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신경병증성 통증은 조기 치료가 중요합니다. 통증을 인식하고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진단받으세요.